안녕하세요. 그놈의 야구의 그놈입니다. 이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이 제품 리뷰했는데 이 년 만에 새롭게 변신해서 돌아왔습니다. 바로 제트 비피지 X 모델인데요. 정식적인 리뷰는 아니고요. 지금 이제 사전 예약을 저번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작을 했어요. 사전 예약을 하시는 분들이 아, 이 년 전 제품하고 뭐가 차이가 있을까? 그리고 내가 이 제품에 과연 삼십만 원 이상의 금액을 구매할 가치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식 리뷰는 좀 시간이 걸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짧게나마 어쨌든 이 제품의 특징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이 글러브를 사야 되는 첫 번째 이유, 이 하드함입니다. 하드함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이전에 비피지엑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리지널하고 비교하면 많이 부드러운 편이었죠. 근데 이제 그게 제트에서는 사회인 야구를 하시는 분들을 타겟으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제가 이 년 전에 이 리뷰를 했을 때는 우리 평촌중학교 당시 삼 학년 내야를 맡고 있는 이준호 학생에게 제가 글러브를 지급을 했었고요. 뭐 영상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어떻게 글러브 잘 썼니?
네, 잘 썼습니다.
어, 일 년 내내 뭐 요것만 썼는지.
근데 일 년 동안 이것만 거의 주구장창 썼습니다. <laughs> 난 쓰면서 저한테 잘 맞았고, 일단 기존에 쓰던 거랑은 가죽 차이도 심하고 길이도 다르고 그런데 잘 해주셔가지고 잘 쓴 것 같습니다.
음. 가죽 차이가 심하다는 게 좀 좋은, 그러니까 이 글러브가 더 좋다라는.
네, 전에 쓰던 건 너무 얇아가지고 막 손도 아프고 그랬는데 이거는 좀 두껍고 말랑말랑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음, 손도 안 아팠고.
네.
그러면 우리 준호 학생 입장에서는 중학교나 초등학교, 뭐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잖아.
네.
그러면 그런 엘리트 선수들한테 이 제트 프로테이터스 글러브를 추천할 만한 충분히 그런 제품이 되는지.
네, 강추합니다. 강추.
이준호 선수는 그 글러브를 일 년 동안 너무 잘 썼습니다. 그리고 제가 받아봤는데 그때만 해도 충분히 잘 쓰고 있었고요. 그래서 사인 야구뿐만 아니고 엘리트 야구 하는데도 크게 지장은 없었어요. 다만 이제 조금 빨리 길이 든다, 이제 그런 차이였는데, 이번에 나온 제품은 좀 많이 하드해졌습니다. 예. 어, 뭐 굳이 예를 들자면은 이전에 비피지엑스 모델을 일로 두고 이제 제트 기성 제품, 기성 제품이나 오더 제품을 십으로 둔다면 이 제품은 한 육 정도? 예, 육에서 칠 정도? 육에서 칠 정도? 예, 그 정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예, 되게 짱짱하게 바뀌었어요. 지금 뭐 여러분들이 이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힘을 주고 있거든요. 힘을 주고 있는데, 예, 이, 이 정도까지 짱짱해졌습니다. 이제 기존에 약간 좀 그런 부분들, 뭐 하드한 부분들이라든가 뭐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우셨던 분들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짱짱하게 보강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만한 그런 요인이 됐고요. 예, 두 번째는 바로 이 컬러입니다. 이제 재작년부터 이제 고시엔에서 거의 이례적으로 한 가지 컬러가 추가가 됐는데 바로 브라운 컬러죠. 예, 그 브라운 컬러이고 이제 겐다 모델의 파스텔 브라운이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보이는 건 아이비 컬러이지만, 아이비 컬러 보이겠지만, 예, 파스텔 브라운이에요. 브라운이래요. 예, 어쨌든 예, 이 컬러를 비피지엑스에도 대입을 시켜줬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일본의 이제 경식 모델에서 막 이렇게 막 사용하고 오더할 때 집어넣었던 파스텔 브라운을 이렇게 비피지엑스 기성으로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이 가죽을 맛보실 수 있게 됐고요. 또 뭐 이쪽에 보시면 유명하죠. 뭐 이 모델 뭐 굳이 얘기 안 해도, 예, 겐다의 이제 이 오렌지 컬러 이 제품도 같이 출시가 됩니다. 이번에 이따가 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 겐다 모델 출시한 것도 굉장히 큰 특징이고 메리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도 이제 기존의 어떤 노란색과 오렌지색 뭐 이런 빨간색 이렇게 나왔다고 한다면 신형부터 이렇게 아이보리 느낌 나는 파스텔 브라운 컬러까지 추가가 됐다는 게 굉장한 메리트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패턴입니다. 이제 요 모델은, 요 패턴은 이제 예전에 이 년 전에 있었던 그런 패턴이고, 이제 컬러만 조금 더 이제 빨간색이 진해진 것 같은데, 아, 여기 보시면 심상치 않죠. 요 아이앱은 예, 이마미야 패턴입니다. 예, 이마미야 패턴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뭐 요거는 아까도 뭐 <laughs> 컬러 할 때 말씀드렸지만 누가 봐도 겐다죠. 누가 봐도 겐다고 이 겐다 패턴을 집어넣어줬다는 거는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트가 아닌 이상은 이 겐다 모델, 뭐 겐다 스타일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지만 사실 진짜 겐다 패턴이 아니죠. 그냥 대충 이렇게 보고 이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든 건데, 이거는 제트에서 직접적으로 겐다 모델을 만들어줬다는데 굉장히 의의가 있습니다. 뭐 조금 아쉽다고 할 만한 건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이제 이 지금 이제 겐다가 쓰는, 작년부터 쓰는 모델은 이제 마타가 없고 이제 여기다 이제 끈을 한 번 더 보강한 모델인데, 그 코로나 때문에 이제 공장 어떤 그런 수급이 안 돼가지고 조금 밀려서 그렇지 그때 당시에는 가장 최신 모델이었다는 거. 그래서 요 모델로 해서 겐다를 했고, 지금도 이 패턴에 오더를 넣고 이 패턴 주문하신 분들 꽤 있거든요. 와피에스 프리미엄점 가서 물어봐도 겐다 오더도 지금도 여전히 꾸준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겐다 모델을 경식으로 즐기고 싶다. 근데 아, 오더나 일본 기성으로 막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막 이렇게 주고 사기엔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신다면, 네, 비피지엑스를 한번 노려보십시오. 네, 그 다음에 달라진 점이라고 보기보다는 유지되는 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죽은 여전합니다. 가죽은 여전히 좋고요. 이 제트는 이제 여기 보시면 바닥면에 조그맣게 이제 Pride and Speed라고 한 지가 꽤 됐어요. 예전에 이제 크게 박았지만, 이거는 이제 가죽을 딸 때 보시면 이, 이 안에 로고가 이 크면 클수록 제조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도장 스탬프를 찍으면서 이제 그쪽에 있었던 상처들을 좀 가리고 안 보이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면적을 어, 비게 하고 조그맣게 이렇게 스탬프를 하는 거는 우리는 정말 바닥면 가죽은 정말 최고로 좋은 걸 쓴다라는 그런 자신감이기도 한데, 보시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퀄리티가 제가 이거 말고 사실 뭐 투수 모델, 뭐 포수 모델, 외야 모델도 조금 가져왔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의 시선은 거의 뭐 내야가 먼저기 때문에 이렇게 리뷰를 해드리지만, 진짜 뭐 퀄리티 하나만큼은 이 우리나라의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제품 좋다고 하는 제품들도 보시면 조금 조금씩 이제 뭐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뭐 저희 같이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좀 보면은 조금씩 아쉬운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퀄리티만큼은 정말 제트는 뭐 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걔네 입장에서 보면은 조금 저렴한 뭐 보급기형 그렇게 모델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뭐 조금 뭐 설설 만들 수 있을 텐데 정말 만드는 것만큼은 정말 공돌이 정신에 가깝지 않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금액이 어찌 됐든지 간에 뭐가 어찌 됐든지 간에 제트 이름으로 나가는 거는 하나하나 정말 최선을 다한다라는 게 허튼 말이 아닐 정도로 정말 퀄리티는 예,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끈피, 끈피가 저는 이번에 되게 칭찬해주고 싶은데 이 새 모델 지금 검정색 비침투 끈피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 끈피는 제가 봤을 때 일본에서 이제 양대 산맥이라고 불리는 이제 K모사의 특징이 좀 보이는 그런 끈피로 보여서 이제 그쪽 끈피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런 두께라든가 장력 그리고 텐션이 굉장히 좋아졌고요. 비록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가격이 조금 오르긴 했지만 뭐 지금 국밥도 이제 만 원 받는 세상인데 그 정도 인상폭이면 정말 어쨌든 마진을 최대한 줄이고 합리적으로 내놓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십만 원대, 아니 이십만 원대 뭐 노리시는 분들이나 삼십만 원 노리시는 분들도 충분히 조금 예산을 더해서 쓰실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 영상이 끝나면 제가 이 글러브 하나는 놔두고 나머지는 다 반납을 할 거예요. 하나는 와베이스볼에서 너무 좋게도 또 유소년을 위해서 힘을 써주셔가지고 아이들에게 또 한 명 기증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또 길을 들여서 그 아이와 함께 리뷰를 찍을 거예요. 근데 그 리뷰는 좀 시간이 걸릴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어쨌든 사전 예약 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시라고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이 년 전에 제가 리뷰를 했기 때문에 그때랑 비교해도 저는 이렇게 봤을 때 와, 훨씬 나아졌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그냥 제가 느낀 점 그냥 두섭지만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린 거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와베이스볼 프리미엄 점이라든가 김포점에도 뭐 다른 패턴이라 어쨌든 다른 모델이라도 제가 좀 비치해 놓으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뭐 꼭 구매 안 하셔도 되니까 가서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보시면 확실히 이 년 전하고 지금하고 좀 달라졌구나 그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번에 사전 예약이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조금 하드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냥 간단한 길들이기 각잡기 요런 정도 신청하시는 것도 굉장히 권해드리고요. 근데 이 모델이 이제 오리지널만큼 막 그렇게 엄청 하드하진 않아요. 물론 이 년 전 비피지엑스 모델보다는 하드한 편이지만, 그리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제트 모델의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바로 이 패턴에 대한 각입니다. 각이 기본적으로 잡혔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힘을 준다고 하더라도 우는 부분이 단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그냥 시간을 들여서 길들이는 것도 저는 권해드려요. 그래서 그렇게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예전보다는 조금 난이도는 있다는 거. 하지만 또 그만큼 이제 글러브의 애착을 가지게 되겠죠. 네, 그래서 뭐 간단하게 훑어보지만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글러브의 포지션은 뭐 칠십만 원, 육십만 원 뭐 이렇게 하는 제트 기성 제품이라든가 일본 오더마 이런 것들이 경쟁자가 아니고요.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에 있는 뭐 한국 글러브라든가 아니면은 동급에 있는 글러브들이 경쟁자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오더 글러브로 하신다던가 최고 글러브로 하신다던가 이러신 분들한테는 이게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어요. 네, 그렇지. 하지만 삼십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금액에 지금 예산을 잡고 글러브를 구매하실 생각이시라면, 그리고 실사용을 하실 생각이시라면 정말 괜찮습니다. 뭐 패턴도 그대로 만들어졌고 가죽도 굉장히 좋고, 그 가죽뿐만 아니고 퀄리티나 이런 부분들, 일본산 가죽을 채용했지만 퀄리티 이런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 예, 그렇기 때문에 진짜 제트가 이 가격대에서 해줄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처음에 딱 해보고 작년 뭐 이 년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와, 이거 국내 제품 만드는 국내 업체들은 조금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와, 이거 진짜 어떻게 하지? 뭐 이런 생각들이 좀 났었거든요. 뭐 판단은 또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제가 이렇게 하시면 제 말 정도는 조금 귀담아 들으시고 한번 직접 가서 만져보시는 걸 권해요. 그럼 아마 저랑 생각이 비슷하실 거예요. 예, 그만큼 저는 좀 강력히 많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요즘 막 리뷰를 <laughs> 제가 지금, 예, 좀, 좀 다치고 이래서 제가 뭐 이렇게 얼굴도 안 보이게 리뷰를 하지만 요즘 좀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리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요즘에 이제 글러브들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만큼 코로나가 극복이 됐고 이제 야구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생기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좀, 예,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왓베이스볼도 사실 이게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건들을 지금 상황에 들여와서 하는 게. 근데 왓베이스볼 대표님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물건을 보고 이거는 가져와야겠다는 확신이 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예, 그만큼 물건이 괜찮다고 얘기를 하셨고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한 삼십만 원대 전후로 예산을 고려를 하시는 분들은 직접 가서 만져보시는 거 권하고요. 솔직히 제가 지금 진짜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는 걸 권합니다. 저는 제대로 된 리뷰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떠십니까?
일단은 그냥 길들이기 전인데도 되게 편하고, 일단은 각이 형, 잘 유지되고, 아무튼 이게 딱딱하니까 한번 빨리 길들여 보고 싶긴 해요.
예.
길들여 보면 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한데요.
왓베이스볼 점장님이신데 내가 먼저 글러브를 봤어. <laughs> 지금 처음 여기서, 여기 와서 처음 만져보시는 건데 겐다 되게 놀라셨죠?
예, 예, 근데 느낌이
예.
그 이거 전 모델 있잖아요.
예, 예.
그 전 모델 꼈을 때는 이게 좀 진짜 확실히 호불호가 좀 있었어요.
예, 예.
그 전 거는 워낙 좀 가볍고 그다음에 조금 쓰기 편한 느낌이어가지고 좀 힘이 없는 학생들이나 뭐 이렇게 유소년들한테는 진짜 인기 많았는데, 또 딱딱 진짜 막 하드에서 각 예쁘게 나오는 그런 걸 또 찾는 사람들한테는 약간의 좀 불호가 있었었는데, 요번에는 길들여 봐야 알겠지만 지금 느낌은 형태가 각이 굉장히 예쁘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지금.
나오고 좀 제, 제가 봤을 때 이전 모델보다 좀 더 확실히 하드해졌고 좀 짱짱하다는 저는 표현을 쓰는데 짱짱해 보이고 그 다음에 이 그 말씀하신 그 형태, 패턴 뭐 이런 것도 정말 잘 뽑힌 것 같아서 이거 나만 이런가 해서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예, 또 우리 이웃 주민 씨가 <laughs> 이쪽에 하셔서 예, 아직 글러브 만져보니까 글러브를 이제 그 왓베이스볼에서 저한테 한번 먼저 체크해 달라고 보내가지고 제가 지금 초대, 저희 사무실로 초대해서 지금 품평회를 <laughs> 하고 있는데 되게, 되게 좋다는 거는 저만 느낀 건 아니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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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아무튼 어, 물론 그 전 모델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예, 그거는 더 진짜 편한 느낌이기 때문에.
음, 호불호가 확실히 있으니까. 예, 예.
근데 제 스타일은 이런 스타일 좀.
그렇죠. 근데 이게 길들이기가 조금 난이도는 저번보다는 확실히 좀 있죠.
그래도 일단 저는 각이 예쁘게 나오는 글러브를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좀 빨리 한번 길들여 보고 싶어요.
음.
<laughs> 길들여 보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한번 캐치볼 한번 해보고.
예.
예.